nsp통신 지역 여행지 탐방입니다. 멋진 나라호 유람선이 관광객을 맞이하기 위해 고흥군 금산면 금진항에 정박해 출항 준비 중에 있습니다. 고흥읍에서 소록대교와 거금대교를 지나 거금휴게소 아래쪽에 자리하고 있는 고흥군 금산면 금진항에서 출발하는 나라호 유람선은 고흥군의 소록도, 연홍도를 거쳐 완도군 금당도의 금당 팔경을 비롯한 상여바위, 거북바위, 악어바위, 꽃섬, 용머리 등 기암절벽을 감상할 수 있는 두 시간 코스로 운항하고 있습니다. 연육교가 세워져 쉽게 금진항을 찾는 전국의 피서객들이 금당 팔경 비경을 보기 위한 선상관광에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백사십일 톤의 승선 정원 이백 명인 나라호는 냉난방시설과 매점, 노래방 시설을 갖추고 삼 층 구조로 한층 보강된 안전구난 장비 등이 잘 갖춰져 있어 안락하고 편안한 선상관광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유람선을 승선하여 주신 여러분들에게 제일 중요한 것이 안전입니다. 안전을 최우선을 해서 전 승조원이 합심하여 이게 예, 안전에 최대의 노력을 할 것이고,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바다의 여행의 최고의 궁전처럼 한번 여러분들 안전하게 즐거운 바다 여행길이 대한민국의 일 번지가 되도록 예, 최대한 노력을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넓은 일 층에서는 단체 관광객들의 가무가 이어지고 이, 삼 층으로 올라오는 손님들은 주변을 구경하려는 목적을 가지고 있어 주변 지명에 얽힌 전설과 비화를 섞어 맛깔난 설명을 풀어놓는 박춘기 대표의 입담도 거침없이 이어지면 손님들의 시선이 창밖의 섬들로 향합니다. 금당 팔경과 주변에 이름 있는 섬들을 일일이 설명하다 보면 손님들이 저마다 카메라를 꺼내 연속 셔터를 누르고 탄성이 이어지기도 합니다.
나라호 배를 탔는데 너무 안정적이고 너울도 없어서 진짜 좋고요. 다 그 금당 팔경을 다 구경을 하는데 정말 멋지고 아름다웠거든요. 코끼리 바위가 특히 인상적이었어요. <laughs> 많이들 놀러 오세요.
박 선장은 이십팔 세의 젊은 나이에 선장이 되어 온 세계를 누비고 다녔고 해운계에서 일을 한 지는 무려 삼십 년이 훌쩍 뛰어넘어 초베테랑 운항으로 승객들의 편안함에 만사를 기울이고 있습니다. 나라호 유람선 관계자는 고흥반도 해상관광으로 육지 관광과는 또 다른 묘미를 느낄 수 있다며 이제 본격적인 휴가철로 관람객이 크게 늘어나고 있는 추세라서 반드시 승선 예약을 하고 방문하는 것이 좋다고 권유했습니다. 여러분, 한국의 하롱베이입니다. 오늘의 최종 목적지인 꽃섬으로 칠 경인 코끼리바위가 있고 팔 경 남근바위를 마지막으로 아름다운 비경을 사진에 담으시길 바랍니다라는 박 선장의 마지막 멘트로 선상관광은 끝이 납니다. 호수처럼 잔잔한 물결을 넘어 다시 금진항으로 돌아온 길에는 더욱 신난 음악이 유람선 곳곳에 울려 퍼지고 승객들의 어깨는 거세게 들썩거리며 아름다운 비경을 찍은 일부 승객은 다시 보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 나라호 유람선을 좀 타보니요. 이제 두 시간의 장시간이긴 한데 굉장히 안정적이고 풍경도 너무 아름답고요. 저는 주상절리가 너무 멋있었고요. 또 그 초가 모양의 그런 절벽들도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마지막까지 안전하게 배를 정박한 박 선장은 관광객 한 분 한 분에게 일일이 잘 가시라는 인사도 빠뜨리지 않고 멀어져가는 손님들의 등을 쳐다보며 재회를 기약합니다. 한편 나라호 유람선의 선상관광 코스는 금당 팔경을 비롯한 기암괴석들을 둘러볼 수 있고 금산 명물인 거금 해양낚시공원과 득량만, 완도군, 해남군을 해상에서 바라볼 수 있는 두 시간여 동안 유람하는 코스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금당 팔경 관광을 무사히 마치고 회항하고 있습니다. 나라호 유람선의 안전하고 아늑한 운항으로 고흥을 찾은 관광객들의 만족도가 최고조에 달해 행복한 미소가 떠나질 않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고흥의 명물 나라호 유람선이 고흥의 관광 일 번지로 번창되길 바랍니다. NSP뉴스통신 광주전남본부 이영춘입니다.